가만히 있어봐. 저, 이거 시간 저 끝나면 안 되니까. 일부 한 번 끝나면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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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끝나면 안 되니까.
예, 아이고, 예, 고맙습니다.
아, 조금만 내라.
조심하세요. 금방, 금방, 금방 찍으니까.
조금 더 해. 여기 안에 있으면 찍어.
금방 찍을 수 있는데.
여기 금방 찍어 끝나고.
자,
잠깐이요. 아주 보기 스타일이에요.
아,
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 대통령, 대통령 후보로 안철수 후보님께서 오셨습니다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해봐요. 좀 이야기 좀 하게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이 자리가 복 있는 자리입니다. 여러분도 있어서 복 있고 있겠지만은 박원순 시장 후보님 때도 그렇고 저 지난 사일삼 최명길 후보님 오셨을 때도 그렇고 그 두 분 다 다 여러에서 안 된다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자리에 왔다 가신 분 두 분 다 비습니다. 이번에 안철수 후보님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인사할 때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밀어주시고 내가 지지 않아더라도 싫은 내색 하지 맙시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예, 저 마이, 마이크 쓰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마이크 쓰세요. 마이크 쓰세요. 목 아픈데. 예, 그 저도 이 동네에서 살았습니다. 바로 앞 아파트에서 오래 살아서 저한테는 굉장히 친숙한 동네입니다. 그리고 사실은 가락시장이 서민들 경제, 지역 경제 뿌리 아니겠습니까? 가락시장이 잘 돼야 이 동네도 살고 서민 경제도 삽니다. 저는 경제 전문가입니다. 경제 살리는 게 제가 정치하는 이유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 정말 성실히 일하면 노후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세상 만드는데 정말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 계속 과거입니다. 일 번 싫어서 이 번 찍고 이 번 싫어서 일 번 찍고 그 시대 지났습니다. 아무것도 안 바뀝니다. 저는 누구한테 신세 진 거 없습니다. 누구 눈치도 안 봅니다. 저는 잘 바꿀 자신 있습니다. 제대로 세상 잘 바꾸겠습니다. 예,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. 힘내게 하십시오.